네, 안녕하세요. 스타마스터 전정옥입니다. 네, 시너지 앰플을 어, 이제 사용하면서 일 주차, 이 주차, 이제 삼 주차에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드디어 시너지 앰플 삼 주차 이십사 케이 어, 골드 인퓨전입니다. 네, 이 제품을 제가 이제 사용해 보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이게 보세요. 이게 금가루가 안에 들어있는데요. 아우, 저는 이게 힘이 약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톡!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어, 지금 이렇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흔들게요. 어, 색깔이 아까보다 약간 진한 갈색으로 이렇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일 주차, 이 주차 바르면서, 어, 빨리 삼 주차에서 이십사 케이 시너지 앰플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이십사 케이 시너지 앰플은요, 어, 탄력과 리프팅 효과입니다. 와, 정말 이게 순금을 제 피부에 바른다는 게, 아, 정말 생각만 해도 와, 너무 마시고 싶은 충동이 생깁니다. 네, 이렇게, 어, 스포이드로 껴서 여러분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희 피부에 한번 또 발라보겠습니다. 피부에 항상 이렇게 바르거든요. 어, 바로 음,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까지 사용하신 후에는 정말 달라진 피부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 이 시너지 앰플, 어, 삼 주차를 쓰고 싶어 가지고요, 많이 기대했었어요. 근데 역시나 오늘 제 피부에 발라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정말, 어, 바로바로 스며드는 느낌과, 어, 탄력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향 또한 마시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한번 여러분 시너지 앰플 사 주차까지 한번 체계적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피부가 달라지는 모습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너지 앰플이란 개인별로 피부에 맞추어서 체계적으로 사 주 동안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어, 두 번째는 사 주 동안 사용하시는 제품들이 기능별로 고농축이 되어져서 유효 성분이 우리 피부에 다 스며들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세 번째는요, 대부분의 화장품들 보시면 유효 성분이나 고농축이 들어있는 화장품들은요, 쓰다 보면, 어, 색상이 좀 변질될 수도 있고요, 향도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너지 앰플은요, 우리가 즉석에서 일주일 간격으로 사용할 때마다 어, 유효 성분을 넣어서 흔들어서 딱 일주일 사용하는 겁니다. 어, 피부에 스며들 수 있도록 영 번부터 삼 번까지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시너지 앰플을 사용해 보시고 놀라운 피부의 변화를 느끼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해서 또 비싼 화장품보다는 정말 좋은 제품 싸게 쓰는 애터미 제품을 같이 애용할 수 있는 많은 소비자를 만들기를 바라겠습니다. 사 주차에서 여러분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